계양구 해니천 부천시 하류 부천시입니다. 하류로 가서는 김포시와 서울 강서구가 연결되는 총 십오 킬로미터 아래백길과 연결됩니다. 오 개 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지방하천을 국가하천으로 야외에서 좀 이해해 주십시오. 당시도 좀 불편합니다. 국가하천으로 지정받기 위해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부천시민의 뜻을 모으는 십만여 명의 서명을 받아 중앙에 제출, 결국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일자로 국가하천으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저희 단체는 앞으로 하천의 퇴적물을 준설하여 아래뱃길 바다 물줄기와 연결하면 유람선 및 수상택시, 정기 여객선이 다닐 수 있는 부천 항구를 건설하여 미래세대의 중요한 자산으로 물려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뜻에서 우리 학생들도 관심을 갖기 위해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 행사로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취지만큼은 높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의 좋은 작품을 기대하면서 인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